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도지코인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도지코인, 우리의 도지, 다 함께 수익 낸 도지, 이렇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도지코인, 그만큼 보유한 사람도 많은데요. 하지만 이번에 일론머스크의 스타쉽 발사가 실패한 이후 줄곧 횡보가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크실 텐데요. 하지만 제가 확인한 결과 지금 걱정하기엔 너무 이르다. 아직 반등의 가능성이 남아있다. 수익의 가능성이 남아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여전히 우리는 꾸준한 수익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 놓쳤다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자, 도지코인 지금 긴 시간 동안 굉장히 횡보가 커요. 그리고 거래량까지 지금 크게 감소를 해가지고 어떻게 흘러갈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특히나 여기에서 하락까지 나오게 되면 손실이 막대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일봉을 살펴보게 되면 지금 자리 그렇게 생각할 만도 한 게 지금 과매도 구간에 있죠. 그만큼 우리 심리적으로 하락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느끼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손실의 걱정이 굉장히 큰 자리다. 그렇지만 지금 자리 과매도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횡보가 진행되고 있죠. 이 얘기는 뭐다? 누군가는 받아먹고 있다. 세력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 여기에서 살짝만 톡 건드는 순간 다시 한번 반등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우리의 수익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보다 자세하게 매물대를 살펴보면 정확하게 두 선을 제가 잡아드릴게요. 108원과 103원, 이 두 자리만큼은 이번 상승의 맥점입니다. 이는 차트만 늘려봐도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108원과 103원 이 자리를 중심으로 여기서는 저항받고 여기 103원을 이탈하는 순간 하락세가 더 급격하게 늘어났죠. 그리고 다시 한번 회복했을 때는 상승세가 굉장히 잘 나와줬다는 거예요. 최근에도 그랬죠. 그래서 최근 130원 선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100원 선까지 내려온 지금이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겁니다. 그럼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하단에 103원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난 손절 구간 잡아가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구간 편하게 매수하시고, 나는 그래도 좀 더 안정적으로 사고 싶다, 상단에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돌파 매매 자리 제가 준비해 놨죠. 이 돌파 매매 자리는 상단에 있는 108원, 108원 안착하는 순간부터 반등세 이어갈 거니까 108원 집요하게 살피시면서 안착하는 순간 진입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생업을 하면서 차트를 보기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힘들어요. 다른 거에 집중하면서 차트도 봐야 된다. 이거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저 육진승과 함께 하신다면 차트 보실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함께 매매하면 그만입니다. 도지코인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세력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통해 원하는 코인 말씀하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